제 화살로 당신을 지켜드리겠어요. 발걸음은 가볍게, 시선은 날카롭게.
물러서지 않으면 죽음뿐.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
나에겐 오직 승리뿐이다.
유언이나 남겨두시죠.
예?
이걸로 끝이다.
어서 이리로.
나의 검엔 의심이 없다.
아! 지금이에요! 각오하세요! 아! 하피 헌트샷! 아!
이걸로 끝이다.
추격 대상 포착! 추격 대상 포착! 예?
제가 멈추겠습니다.
이걸로 끝이다.
이걸 다 피할 수 있을까요? 유언이나 남겨두시죠.
나의 검엔 의심이 없다.
아! 하피 헌트샷! 아! 폭풍이여, 나에게 깃들어라! 각오하세요!
자, 자,
One shot one kill!
이걸로 끝이다.
이걸로 끝입니다.
나의 검엔 의심이 없다.
죽음으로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어서 이리로. 받아들이세요.
아! 하피 헌트샷!
유언이나 남겨두시죠. 파이널 샷!
아!
제가 멈추겠습니다.
지금이에요!
기가 슬래시!
댄스 템페스트!
어서 이리로.
나의 검엔 자비심이 없다!
받아들이세요.
One shot one kill! 아! 하피 헌트샷! 이쪽입니다!
머리 위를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추격 대상 포착!
일어나세요.
아!
죽음으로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야 슬래시! 자!
머리 위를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나의 검엔 자비심이 없다!
추격 대상 포착! 아! 하피 헌트샷!
정투성이군!
제가 멈추겠습니다.
암격!
어디 한번 피해 보시죠.
각오하세요!
죽음으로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Final shot!
폭풍이여, 나에게 깃들어라!
어서 이리로.
나의 검엔 자비심이 없다!
유월이나 남겨두시죠. 이제 그만하시죠.
아! 하피 헌트샷! 폭풍이여, 나에게 깃들어라!